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에 위치한 학익 SK뷰 아파트가 9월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단지는 인천 학익 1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현장으로 1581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1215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학산초등학교와 인주중학교, 남인천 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인천지방법원과 검찰청, 한나루 어린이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아파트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현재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이번 현장 예치금은 서울은 300만원, 인천 250, 경기도 200만원 이상입니다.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안에서는 공고일 기준 인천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당해 100% 현장이지만 특공 접수는 당해와 타 지역 같은 날 진행하며 예비 당첨자는 지역에 구분 없이 추첨이라 타 지역도 예비 1번 받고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사업지가 위치한 인천 미추홀구는 현재 청약 과열 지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1순위는 현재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84점 만점으로 4인 가구 기준 최고 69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다음으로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추첨제 물량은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